물도 좋아하고 내 몸도 좋아하는 천연 비누 만들기를 시작해볼까요? 자, 오늘 만들 비누는요, 저온법으로 만든 저온 숙성 비누라고 하는데요. 씨피 비누라고도 하고요. 비누의 종류는 그 종류 만드는 방법에 따라서 이렇게 저온법, 이렇게 여러 가지 종류가 있고요. 가장 기본적으로는 어, 이렇게 비누를 만듭니다. 이런 과정을 거쳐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동물성이나 식물성 기름에 알칼리 물질, 알칼리 물질 가성소다를 지금 넣을 거고요. 물을 넣어서 어, 이 화학 반응을 일으키는 그 시간 동안에 한 사십오 일 정도의 시간이 걸리는데요. 숙성하는 동안에 이런 뭐 보습의 효과가 좋은 글리세린이나 이런 게 자연스럽게 생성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비누를 만드는 과정을 직접 보시겠습니다. 재료 준비 한번 보실까요? 일 킬로그램 분량을 만들 때 필요한 재료들을 볼게요. 정제수나 증류수라고 해서 깨끗한 물이 필요하고요. 가성소다가 필요한데요. 이 가성소다는 그 기름, 오일의 종류에 따라서 그 가성소다에 필요한 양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그 오일의 일 그램에 필요한 가성소다의 양을 미리 적어 놓은 것이 있어요. 그것을 비누화 가격이라고 하고, 비누화 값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값은 인터넷상에서 비누 만들기를 하실 때 참고로 치시면 자료로 나오기도 하고 책에서도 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비누화 값을 먼저 참고로 하여 가성소다에 필요한 양을 구해놓고 오일을 넣어서 만들면 됩니다. 그래서 온도계 저울, hot plate, 주걱, 칼, 도마, 스테인리스 용기, 면장갑, 방진 마스크 등이 필요한데요. 요거는 만들면서 설명을 좀 할게요. 오늘 필요한 재료 분량은 일 킬로그램의 그 비누를 만들 거고요. 그래서 물은 전체 기름, 오일 양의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칠백오십 그램의 오늘 오일에 물을 넣은 값에 이백사십팔 그램 정도의 물이 필요하고요. 가성소다는 지금 밑에 계산을 해 두었어요. 오늘 만들 비누는 살구씨 오일인데요. 어, 여기 보시면 살구씨와 코코넛 팜유를 어, 똑같이 이백오십씩 해서 세 가지를 넣고요. 비누에 특히나 코코넛이나 팜유를 기본적으로 많이 베이스로 넣는데요. 요게 식물성이면서 비누를 단단하게도 만들고 부드럽게 거품을 잘 일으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기본으로 베이스로 기본적으로 많이 사용을 하세요. 그래서 여기 살구씨 해가지고 오늘 여기 영 점 일구가 비누화 값이 써져 있는 비누화 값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 가성소다의 값은 이백오십 곱하기 영 점 일구 한 거 더하기 이백오십 곱하기 영 점 일사일 곱해서 나온 값, 살구씨 곱해서 나온 값을 더한 분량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고, 어, 만들어 볼게요. 이제 본격적으로, 어, 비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모든 용기는, 어, 소독을 꼭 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죠. 비누에는 네, 물, 알칼리 가성소다, 그리고 기름, 요 세 가지의 화학 반응으로 비누를 만들 수 있어요. 저희가 비누는 일 킬로그램을 만들 거고요. 그 비누 일 킬로그램에 칠백오십 그램은 기름, 그리고 나머지 그 칠백오십 그램의 한 삼십 퍼센트 정도를 물을 준비하고요. 칠백오십 그램의 그 기름에 그 각각의 비누와 가격이 있는데 계산해서 가성소다 양을, 어, 정해놨습니다. 그래서 원래 팜유와 코코넛유는 식물성 기름인데도 불구하고, 어, 상온에서 딱딱하게 고체 형태로 있거든요. 비누로 만드실 때는 따뜻한 물에 녹여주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녹여놓은, 따뜻한 물로 녹여놓은 상태입니다. 평상시에는 버터처럼 하얗게 딱딱하게 굳어 있어요. 자, 그래서 이것도 이백오십 그램을 녹인 채로 분량을 재보겠습니다. 오일의 그 양을 세 가지 종류로 이백오십, 이백오십, 이백오십 해서 칠백오십을 준비해 놨고요. 칠백오십에 맞는 가성소다 양을 재놨습니다. 비누와 가격에 맞춰서, 비누화 값에 맞춰서. 그리고 이제 여기에 맞는 삼십 퍼센트의 물 양을 재겠어요. 자, 그래서 물의 양은 약 삼십 퍼센트 이백사십팔 그램을 좀 넣어주고요. 네. 자, 저울을 재놨고요. 자, 이제부터 중요하고 그 주의하실 점을 좀 말씀드리겠는데요. 가성소다는 그 청산가리라고 하기도 하고 양잿물, 참, 양잿물이라고 해서요. 굉장히 유독한 물질이라서 손으로 그냥 만지면 아주 위험한 물질이에요. 그래서 두꺼운 면장갑을 끼시거나 고무장갑을 끼고, 어, 만지셔야 돼요. 그리고 직접 만지실 일은 없으시겠죠? 혹시 이제 조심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 이 그 가성소다에다가 물을 붓거나 하면은 이 폭발할 위험이 있습니다. 이게 화학작용을 일으켜서. 그래서 여러분들 꼭 주의하실 점은 물 양을 먼저 재시고 거기다가 가성소다를 부어야 돼요. 그래서 지금부터 이렇게 부을 건데 이 가성소다를 붓고 나면 바로 화학 반응이 일어나서 온도가 팔십 도까지 아주 뜨겁게 올라갈 거거든요. 그러면서 증기가 발생하는데 이 증기를 흡입하시면 안 됩니다. 주의사항은 그래서 바람이 통하는 외부에서 이걸 작업을 하시는 것도 도움이 돼요. 자, 오일은 사실은 아까 분량만큼 다 재놓은 거니까 바로, 어, 저어서 팜유와 살구씨와 코코넛유를 넣어서 네, 지금 이렇게 온도가 맞는 가성소다액이 지금 오십오 도가량 됐고요. 어, 세 가지 오일을 섞은 오일이 지금 오십오 도가 돼서 섞어줄 건데, 오일이 있는 곳에다가 물을 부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쪽 방향으로 저어주시는 게 핵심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걸쭉해질 때까지, 그걸 trace라고 하는데요. 비누가 섞이는 과정 중에 그 trace가 일어나는 때까지 저어준 다음에, 그래서 이렇게 trace 일어나고, trace가 일어난 상태에서 향도 첨가한 상태에서 부어볼게요. 자, 그리고 이제부터 이렇게 완성이 비누 틀에 넣은 다음에 이틀 동안에는 요거를 따뜻하게 담요로 감싸 주어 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감싸 두시고요. 이틀 뒤에는, 하루나 이틀 뒤에는 잘 크기에 알맞게 요런, 요렇게 썰어 두시면, 이렇게 잘라서 한 달이나 한, 한 달 보름 정도 서늘한 곳에서, 어때요? 비누 만드는 거 어렵지 않지요? 아, 이 비누로 사용하시면 그동안 그 화장품을, 그 로션을 발랐을 때처럼 세수를 해도 촉촉함을 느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어, 한번 만들어 보면 그 다음에 계속 만드는 게 어렵지 않으니까 여러 이웃들과 함께 만드시면 어, 몸에도 좋고 물에도 좋은 비누 만들기가 될 것 같아요.